저는 언북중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체육교사 김신일입니다. 어, 현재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이스쿨, 웅동부 학생들이 보는 이스쿨 자료들이 올라와 있어서 이스쿨 자료를 온라인 클래스 방으로 가져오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금방 끝나니 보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자, 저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중학교이기 때문에 중학교 입장을 하겠습니다. 중학교에 입장을 해서 들어가면은 제가 개설한 클래스는 언북중학교 일 학년 체육입니다. 여기까지는 각 학교마다 이미 클래스를 개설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는 넘어가겠습니다. 들어간 이후에 다시 한번 언북중학교 일 학년 체육 들어갑니다. 들어간 이후에 강좌 등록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면은 이쪽에 강좌 등록이 있습니다. 강좌 등록을 클릭하시고요. 강좌 등록을 들어가면은 여기에 강좌 만들기에 새 강좌 만들기, 강좌 가져오기가 있는데 여기서 강좌 가져오기를 합니다. 강좌 가져오기. 체육은 강좌가 없을 것 같지만 국영수사과만 있을 것 같지만 이번에 이스쿨이 들어와서 강좌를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면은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료가 없고요. 고등학교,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저는 공통 들어가서 과목은 아래로 내려서 체육을 클릭한 다음에 검색을 누르시면은 한국교육개발원 케이디아이 체육이라고 해서 고등학교 공통체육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좌 가져오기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은 강좌 가져오기를 완료했습니다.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한국교육개발원 케이디아이 체육 강좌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강좌가 쭉 많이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서른 개 정도 되는 강좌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선생님에 따라서 강좌를 올릴 수 있는데요. 어, 이 강좌를 한 번에 다 올리시겠다 그러시면은 이대로 한 상태에서 강좌를 개설하기 누르면은 바로 이게 선생님의 클래스에 이, 이 제목으로 한국교육개발원 케이디아이 체육이라는 제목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단 바꾸셔야겠죠. 스포츠 일 뭐 또는 건강체력 교실 해서 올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 어, 이 강좌를 올리면은 선생님의 일 학년 언북중학교 일 학년 체육에 스포츠 일이라는 건강체육교실 강좌가 개설되었습니다. 근데 강의가 수가 너무 많아서 학생들이 한 번에 일주일에 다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하나의 영상에 막 십팔 분씩 되는 영, 영상인데 이 영상을 다 보려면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을 한 세 개 정도씩, 세 가지 정도씩 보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내고 싶기 위해서는 어, 좀, 좀 시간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일일이 이 영상을 좀 삭제하고 편집해야 되는 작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차시만 보내겠다 그러면 세 가지를 하시고, 삼 차시를 일주일치, 삼 차시를 보내겠다 하면은 뭐 아홉 가지 남겨놓고 여기다가 일 차시 챕터 추가를 누르시고 챕터 추가하시고 일 차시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챕터 추가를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이제 이 차시 해서 챕터를 아래로 가져갑니다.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챕터 추가를 한번 더 눌러서 여기 뭐 삼 차시 해서 일주일치의 영상은 여기 삼 차시까지 들어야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아홉 가지 영상은 일주일치 영상이라 치고 나머지 이제 한 스물한 가지 영상이 또 남아있는데 이것들은 학생들에게 쓸데없는 그 과한 정보이기 때문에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휴지통 버튼을 누르면은 삭제하시기가 나옵니다. 확인 누르시고 또 여기 휴지통 버튼을 누르시고 삭제하고, 휴지통 버튼을 누르고 삭제하고, 휴지통 버튼을 누르고 여기 확인 누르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이런 시간이 좀 걸리지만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학생들에게 이번 주에 나갈 삼 차시 영상을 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길기 때문에 세 번도 좀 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나 두 가지 정도만 올려놓고 과제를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삭제하는 거는 방법은 아셨기 때문에 넘어가고 강좌를 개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좌 개설을 누르시면 하단에, 우측 하단에 보면은 강좌 개설이 있고 클릭을 하시면은 강좌가 오픈되었습니다 나옵니다. 그러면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강좌 구성이 스포츠 일 또는 건강체육교실 선생님이 원하시는 제목이 뜨고 거기에 강좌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제가 저장을 안 했었네요. 그래서 처음에 있던 그 자료들이 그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장을 하시고 꼭 아래 저장을 하시고 강좌를 개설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어, 이스쿨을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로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였습니다. 선생님들은 더 활용하실 방법들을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서로 또 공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어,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서 이스쿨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였습니다. 선생님들 온라인 수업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시는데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